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이 거룩한 날 구별하여 예배의 자리에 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가 드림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감사의 극치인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것 하나 내 것이 아닌 줄 알면서도 어리석게도 저희 몸과 마음과 시간을 내 것인 양 마음대로 내 중심대로 살았음을 고백하오니 우리의 회개가 진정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시끄럽고 어지럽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갈 바를 모르고 방황하며 혼돈스럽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자녀인 우리는 눈과 귀는 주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들으며 진리와 의를 전파하는 입술이 되고 주님의 일을 하는 손이 되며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발이 되어 이 무너져가는 세상에 다시 거룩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항상 은광제단과 저희를 위해 기도하시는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목사님과 함께 동행하시어 그 입술이 지혜롭게 하시고 그의 능력이 갑절이 되게 하시며 그의 삶이 우리의 본이 되게 하시고 바라옵기는 그의 영육간의 질고와 마음속의 고통 또한 주님만이 아시오니 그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치유하셔서 교회와 성도들의 가정을 든든히 세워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옵소서. 4월 20일 부활절을 준비하고 기도합니다. 부르짖는 그들 위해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 구원받게 하시어 그 귀한 영혼을 통해 우리 은광제단이 독수리 날개치듯 날아오르는 부활절 되게 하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힘든 상황에도 기도하고 봉사하는 우리 지체들 주여 부디 긍휼히 여기시고 기도와 소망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모든 삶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